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께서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다. 그분께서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죽게 된 사람들을 풀어놓아 주셨다. 시편 102편 19절로 20절입니다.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이다. 요한복음 8장 36절입니다. 오 다윗 후손의 아들이여, 평화를 가져다 주는 이여, 부활의 양이여, 죄책감과 속박 그리고 악의 폭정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. 기뻐하십시오. 기뻐하십시오. 주님께서 가까이 계십니다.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. 오트마르 슐츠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